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1절로 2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올바른 해석은 매우 중요합니다. 보여지는 것, 들려지는 것은 한 가지인데 이를 듣고 보고 해석함으로 인해 전달되는 내용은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해석을 하죠. 사람의 말과 행동이나 하나님의 말씀이나 중요한 것은 무슨 의도로 그와 같은 말과 행동을 했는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도입니다. 의도를 정확하게 알아야 제대로 판단을 할 수 있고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전불난리 이하부정관. 참외밭에선 신발끈을 고쳐 매지 말고 자두나무 아래서는 관을 고쳐 쓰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한 행동도 남의 의심을 받게 되니 조심하라는 뜻이지요. 물론 의심받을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하겠지요. 그런데 신발끈을 고쳐 매는 모습을 보고는 참외를 훔쳐간다고 간주해서도 안 되는 것이겠죠. 그 사람의 의도가 어떤 것인지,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도 알아보지 않고 외적인 모습만을 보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말을 옮기는 것은 성숙하지 못한 태도임이 분명합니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집에서 율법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율법 해석 또한 많이 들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많이 들어 율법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율법에 대한 해석과 가르침에는 올바른 것들이 많이 있었겠지만은 전부 올바른 해석은 아니었더라는 거지요. 잘못된 해석들이 상당히 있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율법과는 관계없는 인간적인 계명들이 율법에 들어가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예를 들자면은 고르반 제도입니다. 고르반은 구약 성경에서 주로 제물이라는 뜻으로 사용된 히브리어 코르반의 음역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이 단어는 하나의 맹세어로서 어떤 물건에 대해서 고르반, 즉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라고 맹세를 하면 그 물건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손을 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도를 악하게 이용을 하는데 부모나 다른 사람에게 어떤 물건을 주기 싫으면 고르반이라고 맹세를 하면 되는 거예요. 초기에는 하나님께 자기 물건을 헌신하여 드린다는 신앙적인 의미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진정성이 사라지고 수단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초기에 순수한 신앙 관습에서 떠나게 되고 오히려 다섯 번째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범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된 거죠. 인간이 만들어낸 잘못된 계명이 율법의 본래 의미를 상실하게 만들고 성도의 삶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올바른 해석에서 벗어난 해석은 정체성을 완전히 흔들어 놓게 되고 전혀 다른 방향과 결과를 낳게 되더라는 겁니다. 율법의 의미를 상실해버리자 일어나게 된 일입니다. 그러므로 의미를, 그 의도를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그 상황과 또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이웃과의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의미와 그 의도를 제대로 알아야만 하더라는 거지요. 선무당이 사람을 잡는다고 하지요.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어설프게 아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서로가 상처를 입게 되고 사람 잡는 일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근본 의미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새롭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포함해서 이 단락이 마무리되어지는 42절까지 6가지 율법 조항에 대한 규정의 새 기준을 제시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살인, 간음, 이혼, 맹세, 복수, 이웃사랑에 관한 말씀, 이것을 통해서 율법의 근본 의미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새로운 율법 해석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해석보다 훨씬 더 포괄적이고 엄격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외부 규정만을 중시하여서 형식주의적인 태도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예수님은 율법 규정의 기준을 절대적인 차원으로까지 끌어올리시고 율법 준수의 기준을 내면의 차원까지 확대시킵니다. 이를 통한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인가? 마음 중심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순종의 자세로 온전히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라는 것입니다. 마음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온 순종의 자세, 이것을 너희가 회복해라, 이 말씀인 거지요. 너네 너무나 형식적이고 겉모습에 치중하고 그것이 생명으로 여기는 지금에까지 이르렀는데 그것이 아니야. 이 내면, 마음의 중심부터 우러나오는 그 순종의 자세, 자원하는 그 마음을 너희가 회복해야 돼. 이것을 말씀하는 거죠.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렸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신앙의 행위를 몇 시간 몇 번을 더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순종의 자세로 했는가 아닌가, 이것이 더 중요하더라는 거지요. 주일 성수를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것보다 어떤 마음으로 주일 성수를 했는가, 이것이 중요하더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제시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법과 윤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뿐 아니라 속에 감추어져 있는 생각까지 그 범위가 확대되고 행위의 결과뿐만 아니라 마음의 동기까지의 규정이 이것이 확대되어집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는데 속으로는 욕을 하고 있다면 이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고, 결과는 좋게 되었지만 그 동기가 불순하다면 이 또한 율법을 어긴 것이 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성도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숨겨진 이 내면이 모두 동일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선을 행하지만 그 마음이 선하지 못하다면 결코 선행이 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집에 돼지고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웃집에서 돼지고기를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다음날 그 옆집에서 또 고기를 주는 거예요. 시간이 좀 지나서 보니까 이거를 내가 다 먹을 수 없겠다, 이걸 다 소화해낼 수 없겠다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건너편 집에 이것 좀 일부를 떼어서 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기를 주는데 가장 오래된 고기를 떼어서 주는 겁니다. 유통기한이 임박한 고기를 선심 쓰듯이 주는 거죠. 이 내막을 모르고 외적인 모습만을 보았을 때는 고기를 나누어 준 선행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보면은 선하지가 않아요. 물론 나눔이라는 것 자체는 선한 마음이라 볼 수도 있지만 과연 그 고기를 받은 이웃이 이 고기가 어떤 상황에서 나에게 주어지게 되었는가를 알면 과연 감사한 마음이 유지될 수가 있을까요? 성도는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의도와 그 동기와 그 과정이 아름다워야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2022년을 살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 안에 형성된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살아오면서 보고 들어온 바에 의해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진 내 나름의 확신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름의 신념, 나름의 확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 안의 확신이 정말 옳은 것인가? 덮어놓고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검증을 통한 확신이 되어야만 합니다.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한 사안이었기 때문에 생각하기보다는 몸이 먼저 움직이고 몸을 많이 움직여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였지요. 지금은 그래도 시절이 좋아져서 굶는다는 목회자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요즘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굶는 목회자가 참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옛날에는 금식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금식이 능동적인 금식보다는 수동적 금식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상황이 어쩔 수 없이 금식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절을 우리가 보낸 적도 있어요. 그러면서 신학의 흐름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각 시대를 대표하는 목회자가 있었고 성도들이 선호하는 목회자가 주장하는 그 신학의 영향을 우리나라 모든 성도들이 받아왔습니다. 대표적인 목회자로 조용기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윤석전 목사님 등을 들 수가 있겠지요.
20, 30년 전만 해도 설교하는 강단에 신발을 신고 올라가는 것은 불경한 모습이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교회 찬양을 반주하는데 피아노 종류로 반주하는 것 외에 다른 악기를 드린다는 것은 이거는 불경건한 모습이라 이렇게 여긴 적도 있어요. 제가 학생 때 전자기타를 들고 찬양팀에 서는 것도 성도님들의 눈치를 보면서 섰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근본 의미입니다. 또 제가 기본에 충실하자, 근본이 어떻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왜 기초, 기본, 근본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본이 왜 중요하느냐? 이게 제대로 서지 않으면 나머지 모든 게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노아 보길도에 코로나 확산이 이슈가 되었는데 저는 코로나가 남의 일같이 느꼈었습니다. 예를 들면 보길도에 누가 확진자더라 소리를 들으면 아, 드디어 섬 안에 확진자가 생겼구나, 좀 조심해야겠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내 행동과 생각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거나 어떤 긴장감을 나타내서 좀 달라진 모습, 이런 것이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명절을 지내고 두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교회 성도님이 명절 때 자녀들이 방문을 했는데 명절일 지나고 자녀들이 자기 집으로 가서 이제 그곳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더랍니다. 그런데 양성 판정을 받았더라는 거예요. 또 한 통의 전화는 교회 성도님인데 몸이 안 좋아서 검사를 받아보니 양성 판정이 나왔더라는 거예요. 순간 아찔해지는 거죠. 교회는 물론이고 명절 기간 동안 만났던 친인척들이 생각나면서 만약에 내가 확진자가 된다면 아유, 이거 어떻게 하나 싶은 거지요. 만났던 사람 중엔 병원 일에 종사하는 분도 있었는데 나 한 사람 때문에 그 병원 전체에 비상이 걸리게 되면 아유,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지요. 부랴부랴 검사를 받아서 저희 식구가 다 음성 판정을 받게 되니 순간 마음의 짐이 벗겨진 것만 같은 거예요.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마치 내가 죄 지은 것 같이 마음이 너무나 불편한 거죠.
멀게만 느껴졌던 코로나가 내일이 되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겁니다. 자녀가 확진자 되었다고 전화를 준 성도님도 본인이 음성 판정 나오기까지 그 마음이 꼭 죄를 지은 것 같은, 죄인이 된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이었더랍니다. 교회 성도님들께 미안하고 주변 지인들께 미안하고 너무나 마음이 불편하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도 이와 같습니다. 멀게만 느끼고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남의 것이 되는 거예요. 남의 일이 되는 거예요. 기본에 충실해야지, 그래 사랑해야지 하고는 그냥 쉽게 넘어가 버리면은 이게 내 말씀이 되지를 않습니다. 말씀을 평소에 지나침으로 인해 언젠가는 내 심장을 후벼 파는 커다란 사건 앞에서 우리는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왜 그때 내가 귀 기울여 듣지 않았지? 왜 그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지 않았지? 땅을 치고 후회해봤자 소용없는 때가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 세상이 그제와 같은 어제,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이 계속 지속될 것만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래 왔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삶의 신앙에 점점 긴장감이 사라지게 돼요. 그러나 금방입니다. 세월은 화살과도 같습니다. 그렇게 건강하고 돌도 씹어 먹어서 소화시킬 것만 같던 청춘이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느새 돌아보니까 아이고 무릎이 내 맘 같지 않고 건강을 자신할 수 없는 나이가 되잖아요. 긴장감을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인생은 꽃과 같습니다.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금방 시들어버립니다. 영원하지를 않아요. 건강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열정적으로 섬기셔야 됩니다. 물질이 있을 때 그 물질을 다른 곳에 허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을 때 거기에 우리가 집중하여야 하는 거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가운데 노하지 말라라고 소제목이 붙여진 21, 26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분노를 살인과 동등하게 취급을 하고 계셔요.
분노는 곧 살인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지요. 이에 대해서 데일 앨리슨이라는 사람이 연구를 했는데 본문의 내용은 창세기 4장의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와 유사하더라는 겁니다. 본문은 분노로 인한 살인에 대해 다루고 창세기 4장 역시 가인의 분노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이 두 본문에서 핵심 용어는 형제인데 두 이야기의 배경을 모두 형제 간의 관계로 하고 있습니다. 두 본문을 통해서 형제 간에 일어난 상황을 살펴보면 한쪽의 형제는 제단에 제물을 바치러 갔지만 다른 쪽 형제에게 분노의 마음을 품고 있었고 혹은 형제에게 욕을 하거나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한다면 본문은 특별히 그리스도인 형제에 대한 분노를 다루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첫 살인은 형제 사이에 벌어지게 되었고 살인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분노였습니다. 마음의 분노가 어떻게 나타나게 됩니까? 표정, 감정, 말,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지요. 본문에서는 형제에 대해서 라가, 미련한 놈이라는 말을 하는 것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라가라는 말은 빈 깡통이라는 뜻인데 해할 의도가 없는 표현이고 당시 가정에서도 흔히 사용하는 말이었습니다. 미련한 놈이라는 말은 멍청이, 제정신이 아닌 놈이라고 무시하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구약에서 하늘나라에서 제외될 사람에게 주어지는 표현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어마무시한 말이지요. 너 구원 못 받아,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히 제외되는 사람이야. 아이고, 이런 최악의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때문에 그리스도인 형제에게 이 말은 모욕적인 말이 되는 거죠. 형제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사회에서는 흔히 사용할 수 있다고 해도 신앙의 형제 또는 가족에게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믿지 않는 사람 취급하는 것이므로 이 심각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형제에게 이러한 욕을 하는 사람이 도리어 심판을 받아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원래 하나님의 계명은 살인치 말라, 딱 여기까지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성경에 없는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바로 잡으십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바로 율법에 대한 태도예요. 곧 율법을 지키는 자의 태도, 이것이 문제였더라는 거죠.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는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율법의 의도를 제대로 지키고 있었는가? 아니라는 거죠. 율법을 지키는 목적이 벌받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참된 형제 사랑, 이웃 사랑의 동기에서 이 계명을 지킨 것이 아니라 단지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지켜왔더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율법을 지키는 모습은 동일한데 왜 지키느냐에 대해서 완전히 갈라지는 거죠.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유대 종교가 오랜 세월을 지내오면서 형식적이고 외식적 종교로 타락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내용보다 외적인 것에 더 치중하는 종교로 완전히 타락해 버렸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주셨을 때 그 근본 의도는 이웃 사랑이었습니다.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좀 평화롭게 살아라 이거죠. 그러므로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도우며 사는 것이 이 계명의 근본 취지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형제에 대해 분노하는 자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요, 미워하는 자입니다. 따라서 제6계명의 근본 정신에 저촉되는 것이고 엄밀한 의미에서 계명을 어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외적 행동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태도를 보시면서 그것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만족했다고 해서 성도로서의 의무를 다한 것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마음으로 신앙의 행위를 했는가가 더 중요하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에 모든 것을 담아 드렸다는 것을 꿰뚫어 보셨듯이 오늘 우리가 나타내는 모든 신앙의 행위에 무엇을 담았는지를 다 보고 계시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순종의 자세로 온전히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의미를 상실하고 인간이 만들어낸 잘못된 신앙이 말씀의 본래 의미를 상실하게 만들고 성도의 삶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내 안에 만들어진 신앙의 가치관으로 다른 성도들을 판단하고 가르치려 하지 마시고 자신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고 고쳐나가는 성숙한 모습으로 나아가시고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말씀의 근본 의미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삶에 있어서도 어떤 상황인지도 알아보지 않고는 외적인 모습만을 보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말을 옮기는 것, 이것을 철저하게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늘 근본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또 거기다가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알지 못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겸손하지 못한 것은 스스로 죄의 길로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을 그냥 그쪽으로 가도록 내버려 두는 것과 같아요. 말씀에 대한 참된 지식이 있어야 되고 성숙한 성도로서의 겸손함이 늘 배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공동체는 평안해지고 마땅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살인치 말라는 말씀은 하지 말라는 것이라기보다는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의미가 더 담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다른 사람이 흠집 내려 할 때 어떻습니까? 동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 그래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말씀의 근본 정신을 깨닫고 여러분의 삶에 잘 적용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이 말씀, 이 계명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다면은 우리 주변에는 서로 헐뜯는 말에 대해서 내가 동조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우리 주변에는 헐뜯는 사람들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 해라, 하지 마라 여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왜 그와 같은 말씀을 하셨는가, 여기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죠. 그래서 근본 의미를 알고 내 삶에 잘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공동체는 평안해지고 마땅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인해 성숙하고 평안하며 말씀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하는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모습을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을 여러분의 가정에서 잘 묵상하시고 과연 내가 잃어버린 근본, 근간, 기초는 무엇인가? 내 모습은 내가 이 신앙생활하는 이 모습에 그 겉모습에 행하는데 그 행위를 하는 내 마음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는가? 이것을 잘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내가 정말 신앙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근간을, 그 기초를 올바로 이해하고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한 이웃을 향하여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서 그것을 잘 이해하고 또 그에 대해서 내 마음에 하나하나 쌓아갈 수 있는 그러한 상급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여러분의 작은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교회 공동체는 건강하게 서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과 은혜를 우리가 서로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